네, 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CJ ENM입니다. 일단 CJ ENM도 많이 계속 암울한 상태죠. 이제 극장 OTT가 이제 너무 활발해지다 보니까 극장을 잘 가지도 않고 넷플릭스 이런 것들이 이제 워낙 공룡 기업들이 워낙 그 자본금으로 너무 잘 뽑아내니까 드라마든 영화든 어쨌든 상승 후에 월봉인데요. 월봉으로 봤을 때 상승 후에 하락을 오래 했습니다. 오랫동안 14년부터 파동을 크게 크게 져가면서 하락을 하는데 월봉으로 봐도 파동의 크기가 확연히 차이가 나죠. 확연히 차이가 나면서 이제 하방 경직이 오는 순간입니다. 지금 월봉에서도. 그리고 기간적으로도 많이 상승하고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슬슬 또 한번 준비를 해봐도 되는 타이밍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일단 볼 수 있는 라인은 지금 시장이 워낙 혼란스럽죠. 혼란스러운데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정이 있을지언정 예를 들어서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가 730, 코스닥 같은 경우가 잠시만요. 일단 오늘 안 깼어야 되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이제 조정이 좀 깊게 나오고 있는데 710포인트 정도는 지지를 받아야 할 것 같고, 이제 710포인트 그 정도를 깨면은 조금 매물이 좀 무거워지는 그런 하방의 압력이 더 커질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근데 거기까지는 710포인트까지만 좀 잘 지켜보다가 있으면 다시 710포인트만 좀 뚫리지 않는다면 상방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힘든 시장이기 때문에 뭐 손절 같은 경우 그리고 비중 같은 거 정말 잘 조절해서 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잘 나오는 회사인데도 많이들 지금 힘들어하는 시기인데, 어쨌든 그 와중에도 또 갈놈들은 가고, 그렇다고 주식을 평생 또 이제 한번 손 댔기 때문에 계속 이제 공부를 해나가야 되는 입장이라, 예, 어쨌든 지금 CJ ENM 저점 라인 찍어보면 여기서 지금 여기 마지막 지지 라인이 여기 남아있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지지 라인 남아있는 건데, 그래도 여기를 지지를 해주고 이제 짧게는 하방 경직이 되는 상황에서 월봉상 쌍바닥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쌍바닥을 뭐 만들고서 짝꿍댕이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1년이 다 됐네요. 하락을, 상승을 다시 여기서 재차 상승을 하고 하락한 지가 이제 1년이 돼가는데 최소 못해도 21선까지 반등 구간, 이 정도의 횡보 박스는 유지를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판단을 좀 해볼 수 있겠고요. 일봉으로 이제 봤을 때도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 쌍바닥을 만들고서 여기서 이제 수렴을 상승 후에 여기서 이제 눌림을 주고 있는데, 일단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들이 괜찮은 부분이고, 일단 여기 위로 여기부터 여기는 매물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을 잘 거친다면 그 뒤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상승분을 크게 한 이 정도까지 시장만 받쳐준다면 97,000원대까지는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측을 좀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우선 받쳐줘야 돼요. 시장이 받쳐줘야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나스닥도 그렇고, 나스닥도 한 번은 더 슈팅이 크게 한번 지금 고를 열심히 파고 있는데, 큰 슈팅이 한 번 나오고 나서 꺾일 걸로 좀 생각을 하거든요. 코스닥도 그렇고요. 일단 큰 슈팅이 그렇다 할 큰 슈팅이 한 번 안 나와서 지금 계속 이제 시장 상황도 그렇고 계속 겁만 주는 상황이라, 단기간에 지금 어느 정도 단기간 상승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코스닥도 코스피도 그렇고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조정을 지금 계속 거치고 있는 중이고, 신용잔고도 15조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18조까지 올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 17조 정도 초중반까지는 좀 신용이 좀 잠잠해져야 다시 한 20조, 21조 넘어서면서 그때부터 고점 신호가 나오지 않을까 좀 바라보고 있는데, 어쨌든 CJ ENM도 이 쌍바닥 부분에서 이럴 때 솔직히 이런 종목 이런 데에서 매매를 안 하면 언제 또 매매를 해보겠습니까? 지금 모든 종목이 힘들지만 이렇게 저평가, 지금 왜냐면 매출이 어쨌든 매출이 계속 증가할 걸로 나오고, 이제 24년도까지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25년도부터는 그래도 영업이익이 좀 나올 걸로 많이 컨센서스가 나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 상승 후에 눌림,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볼린저 밴드 하단이 조금 더 이제 올라오고 여기서 한 57,000원 부근을 지지 받아준다면 그때부터는 69,200원까지는 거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지금 이 상황에서 A 파동, 그 다음에 B 파동 눌림을 한 이 정도로 예상을 해도 한 69,000원까지는 갈 수 있겠네요. 예, ABC 파동 해가지고 ABC 파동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좀 기대하고 있고, 당장에 뭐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올라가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라인에 거래량 터졌던 음봉, 이 라인에 매물이 그래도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꾸준하게 물량을 소화를 시켜가면서 올랐다 다시 눌림쳤다 뭐 이런 식으로 눌렸다 이런 식으로 소화를 시키면서 상승을 하게 되면 저는 그래도 90,000원대까지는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조심스럽게 보고 있고요.
어쨌든 저는 계속 이제 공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공부를 계속 해야 돼요. 좀 공부를 계속 해야 돼서 이렇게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매수 매도는 개인적으로 제 영상 참고만 하셔가지고 공부해 보신 다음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렇게 지금 현재 이 추세 라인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서 단기간에 지금 매물을 쌓고 A, B, C 파동에서 내려온 상태거든요. 여기서 A, B, C 파동 해가지고 내려온 상태인데 여기서 이만큼을 또 깨트리면 지금 손절 라인이 한 57,700원쯤 되는데 여기를 또 깨트리면 이대로 그냥 내려와 버린다면 이만큼 또 내려오기 때문에 파동으로 내려와서 또 55,000원 그리고 한 54,800원을 또 깨트리면 그때는 또 바닥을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비중 조절이든 분할 매수 매도든 분할 매수든 그런 걸 좀 생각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 다 이만큼이 어쨌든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이고, 그리고 지금도 이제 보시게 되면 주가가 하락하던 거를 이렇게 옆으로 돌려놨잖아요. 옆으로 돌려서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로 갈 수 있는 영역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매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여기 거래량 터졌던 게 좀 고무적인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매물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수급적인 측면을 보면 수급도 요 근래 외인하고 기관이 쌍으로 좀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그런 상황이라 개인들은 좀 팔고 있고, 신용이 어떻게 되나 모르겠는데 신용이 지금 개별 종목마다 이제 좀 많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떨어지는 종목도 많고. 근데 신용이 솔직히 영향을 잘 보면 어느 정도 신용도가 많이 높은 종목들은 옛날 같은 경우는 세력들도 신용을 막 써가지고 같이 막 끌어올리는 그런 15% 막 이럴 때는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세력들이 막 신용을 써가면서 막 그렇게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막 그런 모습이 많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신용이 어쨌든 높으면 주가에 하방으로 좀 압력이 좀 많이 가해지는 경향은 어쩔 수 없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신용도를 좀 잘, 신용도가 뭐 몇 달, 한 세네 달 사이에 많이 줄어들었다 그러면 그 와중에 바닥이고 매출 잘 나오고 뭐 이렇게 바닥 라인에 있다 그러면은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CJ ENM 반등, 그러니까 이 업황이 계속 좋아진다라기보다는 월봉상도 그렇고 월봉상 삼각 하락으로 삼각수렴을 만들어 놓고 하방 경직이 오는 상태에서 하방 경직이 이젠 파동이 점점 작아지면서 하방 경직이 오는 상태에서 쌍바닥을 만들었고, 어쨌든 지지라인이 어느 정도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크게는 이 52,400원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21선 7만원대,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한 78,000원, 그리고 61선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횡보 박스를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공부를 좀 해놓겠습니다. 네, 그렇게 좀 참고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1차, 2차, 네, 이런 식으로 큰 손절은, 크게 손절하는 부위는 한 이 정도 되겠네요. 크게 손절을 만약에 생각한다 하면은 51,900원 라인이 정말 중요한 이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공부하는, 남겨놓는 영상은 이 정도에서 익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세분화를 좀 시켜 놓겠습니다. 여기까지 CJ ENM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수렴 구간 상승 후에 아직 상승 이제 상승 1파 같거든요. 상승 1파, 하락 2파, 그 다음에 3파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 앞에 거래량도 좋고, 어쨌든 57,480원이 일단은 뚫리지 않는 게 제일 베스트이긴 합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68,000원까지. 네, 감사합니다.